아스트랜드를 지나 웨스트랜드로 향하던 중 식량이 떨어져 작은 섬에 도착하였다. 무인도처럼 보였다. 숲으로 들어가서 살피던 중 식량이 보였다. 일부는 먹고 일부는 보따리에 담았다. 조금 더 들어가 보니 폭포가 보였다. 폭포에 들어가 물고기도 잡을 겸 목욕을 하던 중 숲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 뒤를 돌아보니 한 여성이 들어왔다. 장꾸꾸는 중요 부위를 나무잎으로 가렸다. 자세히 보니 뽀리까프라푸 가족인 것 같았다. 친근감 있게 뽀리까어를 하니 알아들었다. 그녀는 이곳에는 두 부족이 있는데 자신의 부족은 남자가 부족하여 자신과 결혼해달라고 하였다. 장꾸꾸는 일말의 망설임도 없이 흔쾌히 승낙했다. 드디어 유월에 신부를 맞이하는구나. 야호. 바로 결혼식이 이어졌다. 둘은 텐트로 들어갔다. 이때 갑자기 나팔 소리가 들렸다. 적의 급습이었다. 두 부족 간의 전쟁이 벌어졌다. 삼백육십 도 회전 돌려차기를 해보았으나 적의 숫자가 어마어마해 당해낼 수가 없었다. 적을 피해 도망가야만 했다. 낭떠러지까지 쫓겼다. 죽었구나 싶어 뛰어내렸다. 잠시 후 정신이 서서히 돌아오고 있었다. 잉? 폭포다. 아직 살아있구나. 주위를 살펴보았다. 아무도 없었다. 버섯을 먹고 환각을 일으킨 거였다. 아이구. 얼른 그 섬을 빠져나왔다.
추가 영상. 그 섬엔 진짜 원시 식인종이 살고 있었다. 독버섯이 오히려 장꾸꾸를 구했다.